안녕하세요. 한테타 채널입니다. 오늘은 이 서스펜션 높이에 따른 승차감에 대해서 좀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그래서 그 승차감을 어떻게 측정할 것인가 제가 좀 고민을 하다가 이 어플을 다운받았는데요. 이 아이폰의 기울기라든가 또 진동 정도를 측정해주는 어플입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녹색으로 표현되어 있는 게 지금 폰을 기울임에 따라서 변화되는 걸 보실 수가 있고요. 또 좌우로 이렇게 기울이면 빨간색이 이렇게 변화되는 걸 보실 수가 있고, 네, 그렇습니다. 이게 이 진동 정도는 어느 쪽으로 진동하느냐, 이거에 따라서 이 3축으로 X, Y, Z 이렇게 3축으로 측정을 해주는 것 같아요. 제가 몇 번 해봤더니 어느 정도 정확한 것 같고요. 이거를 이제 여기서 스타트를 눌러서 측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똑같은 경로에서 서스펜션만 매우 높음과 낮음으로 서로 놓고 진동의 정도를 한번 측정을 해보려고 합니다. 매우 높음과 낮음으로 하는 이유는 조금 극단적인 세팅으로 해야 좀 비교가 될 것 같아서요. 네, 여기는 건물 내에 있는 주차장 도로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지금 저 끝까지 한번 시속 25 정도로 유지하면서 서스펜션은 매우 높음으로 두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중간중간에 맨홀 뚜껑 같은 게 한 3개 정도 있어서 도로가 약간씩 움푹 패여 있는데요. 이 진동의 정도를 한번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매우 높음으로 놓고 한번 출발을 해보겠습니다. 네, 속도는 딱 25에 맞추도록 하고요. 자, 이번에는 동일한 구간을 서스펜션 낮음에 놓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25를 유지하도록 하고요.
네, 방금 측정한 데이터가 이렇게 두 개가 들어와 있는데요. 먼저 앞부분 서스펜션 매우 높음일 경우에 바이브레이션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아마 이게 평균값인 것 같은데요. X축이 0.55, Y축이 0.2, Z축이 0.38입니다. 5, 5, 2, 38. 네. 그 다음은 서스펜션을 낮음으로 뒀을 때 0.51, 0.19, 0.34. 낮음으로 뒀을 때가 진동이 적은 걸로 나오네요. 서스펜션을 낮음으로 뒀을 때 차량의 진동이 더 적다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여기는 요철이 꽤 많은 도로인데요. 노면 상태도 그렇게 좋지는 않은 도로입니다. 여기를 시속 30 정도를 유지하면서 동일한 구간을 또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낮음에 두고 동일한 경로를 주행을 해 보겠습니다.
네, 위에 있는 게 매우 높음일 때 평균 진동이 47, 3, 53 이렇게 나왔네요. 낮음일 때는 45, 29, 48. 네, 이번에도 역시 서스펜션이 낮음일 때 진동은 더 적었던 걸로 이렇게 나옵니다. 네, 이번에는 약간 고속에서 비교를 해볼 건데요. 지금 매우 높음인 상태에서 시속 한 60에서 70 정도를 유지해 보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서스펜션 높이를 낮음에 두고 똑같은 경로를 시속 60 내지 70 정도 속도로 주행을 해보겠습니다.
네, 지금 다섯 번째, 여섯 번째 측정 수치가 방금 측정한 건데요. 먼저 서스펜션 매우 높음일 때 38, 4, 55 이렇게 나오는데요. 낮음일 때는 34, 29, 49. 네, 역시나 이번에도 서스펜션 낮음일 때 진동은 더 적은 걸로 나오네요. 글쎄요, 저도 이걸 측정해 보기 전에 그냥 느끼기에는 서스펜션을 높일수록 승차감이 좀 좋아지는 거 아닌가 <laughs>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수치는 또 반대로 나오네. 이게 느낌하고 이렇게 실질적인 진동을 측정하는 거하고 다른지 어쩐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이 수치를 보고 나니까 또 서스펜션 낮음일 때 승차감이 조금 더 좋은 것 같기도 하고요. <laughs> 네. 인간의 이 느낌이라는 게 사실 절대 정확한 게 아니라서, 아무튼 서스펜션이 낮음일 때 연비도 더 유리하고 승차감도 약간은 더 나은 게 아닌가 생각이 드네요. 대신에 서스펜션을 낮추게 되면 도로상에 낙하물이라, 도로상에 무슨 물체가 떨어져 있다던가 또는 도로 상태가 좋지 않을 때 차량 하부가 손상될 위험이 있기 때문에 서스펜션을 무조건 낮추는 게 좋은 건 아니겠지만, 지난번 영상에서 서스펜션 높이에 따른 연비의 변화, 그리고 서스펜션 높이에 따른 차량 진동의 차이, 이런 걸 봤을 때 서스펜션은 낮아질수록 더 유리하다는 결론을 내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게 큰 차이는 아닌 것 같은데요. 아무튼 측정 수치상으로는 그렇게 보입니다. 자, 그럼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